최근 며칠간 전 세계 축구 팬들은 손흥민이 푸스카스상 올해의 최고의 골 지의 후보로 올랐을 뿐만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명예의 전당 프리미어리그 Hall of Fame 후보로도 깜짝 등장했다는 소식에 술렁였습니다. 이는 심지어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조차 한 번도 받지 못한 영광입니다. 게다가 평가가 매우 엄격하기로 유명한 전설적인 선수 티에리 앙리는 손흥민이 축구 역사상 누구도 이루지 못한 더블 영광을 달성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선언했습니다. 모든 일은 토트넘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경기 중 손흥민이 보여준 믿기 어려운 코너킥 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경기 팔십팔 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순간을 점수차를 지키거나 시간을 끌기 위한 긴장된 시간으로 생각하던 찰나, 손흥민은 대담한 선택을 했습니다. 그는 코너킥에서 공을 직접 차올려 맨유 골대 안으로 꽂아 넣었습니다. 이 골의 아름다움 앞에서 경기장은 일순간 침묵에 빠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초현실적인 순간이라고 불렀습니다. 경기가 끝난 지 몇 시간도 지나지 않아 손흥민의 코너킥 골 영상은 각종 스포츠 채널에서 폭발적으로 퍼졌습니다. 토트넘 팬은 물론 중립 팬들, 전설적인 선수들, 그리고 유명 감독들까지도 이 골이 역대 가장 환상적인 득점 중 하나라고 인정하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골은 곧 피파가 주최하는 연례 시상식인 푸스카스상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피파는 손흥민을 올해의 후보로 지명했고 이와 함께 전 세계적으로 기록된 여러 멋진 골들도 후보에 포함시켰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손흥민이 이번이 처음으로 푸스카스 후보에 오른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는 이천이십 년 번리와의 경기에서 선보인 환상적인 솔로 골로 푸스카스상을 수상한 바 있으며 그때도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손흥민이 역사적인 순간을 만들 기회를 잡았습니다. 푸스카스상을 두 번 수상한 최초의 선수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기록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리오넬 메시를 포함한 어떤 슈퍼스타도 이루지 못한 업적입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경기 후 이십사 시간도 지나지 않아 축구계가 또 한 번 뜨거워질 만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 명예의 전당 프리미어리그 Hall of Fame 후보에 올랐다는 발표였습니다. 이는 프리미어리그 역사에서 가장 깊은 인상을 남긴 선수들을 기리는 큰 영광입니다. 앨런 시어러, 티에리 앙리, 프랭크 램파드, 스티븐 제라드 등 세계적인 선수들이 이미 명예의 전당 후보에 오르거나 헌액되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타이틀을 보유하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활약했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조차 아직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아시아의 축구 강국이라 할 수 있는 대한민국에서 온 손흥민이, 그리고 비교적 우승 경험이 적은 토트넘 소속의 그가 이 경이로운 명단에 포함될 수 있었다는 점은 놀라운 일입니다. 이러한 소식에 많은 팬들이 놀라는 가운데 프리미어리그의 상징적 인물 중 한 명이며 명예의 전당 회원이기도 한 티에리 앙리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역사상 최초로 두 개의 슈퍼 어워드카를 동시에 소유한 선수가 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즉, 푸스카스상을 두 번 수상하고 프리미어리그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는 것입니다. 앙리는 이렇게 확언했습니다. 손흥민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이제 단순히 재능 있는 선수를 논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프리미어리그의 현대적인 전설입니다. 그는 상상을 초월하는 골로 빛을 발하며 여러 시즌에 걸쳐 변함없는 헌신을 보여줍니다. 푸스카스상은 뛰어난 기술과 미학을 요구하고 홀 오브 페임은 유산과 장기적인 영향력을 평가합니다. 손흥민은 이 두 가지를 모두 만족시킵니다. 돌이켜보면 푸스카스상은 한 해 가장 아름다운 골, 즉 창의적인 사고, 뛰어난 기술, 그리고 놀라운 요소를 요구하는 순간의 폭발력을 목표로 합니다. 반면 프리미어리그 홀 오브 페임은 오랜 기간 동안의 기여, 리그에 대한 헌신, 그리고 영국 최고 리그의 역사에 남긴 족적을 평가합니다. 푸스카스상 이 상을 수상한 선수들은 보통 인생의 골이라고 불리는 귀중한 명품 골을 기록하지만 몇 년간 최고의 경기력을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Hall of Fame 이 상은 리그에 헌신하고 깊은 영향을 남기며 팬들의 마음속에서 전설로 자리 잡은 선수들에게 주어집니다. 손흥민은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그는 골 하나하나에서 창의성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 년 번리전 솔로 골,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맨유전 코너킥 골이 대표적. 또한 그는 오랜 기간 동안 헌신하며 아시아의 정체성과 토트넘을 향한 강렬한 열망을 전달해 왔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의 시간은 이미 손흥민의 이름을 각인시켰고 북런던 클럽에서 잠재력을 깨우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게 만들었습니다. 손흥민의 더블 영광 소식은 축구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환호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손흥민이 전설임을 알고 있었지만 이제 전 세계가 이를 인정해야 합니다. 중립 팬들 또한 찬사를 보냈습니다. 손흥민은 아름다운 플레이와 존경스러운 정신을 가진 선수로 Hall of Fame이 들어갈 자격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손흥민을 Hall of Fame에 넣는 것은 너무 이른 결정인가? 그는 더 많은 팀 타이틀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지만 앙리와 많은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Hall of Fame은 단순히 타이틀로 측정되지 않으며 개인적인 영향력과 흔적으로 평가됩니다. 손흥민은 독특한 매력을 지닌 선수로 이피엘에서 백 골 이상을 기록한 최초의 아시아 선수이며 겸손함과 아름다운 플레이 스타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손흥민은 이 소식에 대해 묻자 소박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푸스카스상에 다시 한번 후보로 오른다면 매우 기쁠 것입니다. Hall of Fame이요? 그것은 엄청난 영광이겠죠. 저는 그저 토트넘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팬들이 행복하길 바랄 뿐입니다. 과장되지 않은 하는 손흥민다운 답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미소 뒤에는 아시아의 자부심을 짊어진 그의 마음이 담겨 있음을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만약 그가 푸스카스상을 두 번 수상하고 Hall of Fame에 들어간다면 이는 아시아 선수가 유럽 최고 무대에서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맨유전에서 나온 팔십팔 분 코너킥 골, 토트넘의 극적인 승리 은 이 상의 기준을 모두 충족합니다. 난이도, 코너킥이 직접 골로 연결되는 일은 드물며 특히 골키퍼와 수비수들이 여전히 집중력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타이밍, 팔십팔 분 체력이 고갈되고 심리적 부담이 큰 순간에서도 손흥민은 완벽한 슛을 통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영향력, 이 골은 경기의 판도를 결정지으며 상대 팀의 사기를 꺾었습니다. 수많은 슈퍼골과 비교해도 이 골은 비논리적이라 불릴 만큼 기존의 시간 끌기 방식과 정반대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이 골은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Hall of Fame은 단일골이 아니라 선수의 경력과 꾸준한 기여를 기리는 상입니다. 손흥민은 이 기준을 완벽히 충족합니다. 인상적인 통계, 이피엘에서 백 골 이상 기록하며 꾸준히 리그 최고의 득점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영향력, 아시아를 프리미어리그와 연결시키고 토트넘의 글로벌 인지도를 확장했습니다. 정신력, 겸손함, 충성심, 끊임없는 노력으로 팬들과 동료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앙리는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Hall of Fame은 단순히 타이틀의 숫자가 아니라 당신이 남긴 유산에 관한 것입니다. 손흥민은 많은 젊은 선수들에게 영감을 주며 아시아인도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빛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이천이십삼 년 푸스카스상을 수상한다면 그는 이미 이천이십 년에 한 번 수상한 바 있습니다. 두 번 이상을 받은 최초의 선수가 될 것입니다. 동시에 프리미어리그 명예의 전당 프리미어리그 Hall of Fame 이 손흥민을 축구 전설 중 한 명으로 선정한다면 그는 이 특별한 더블 영광을 차지한 최초의 선수가 될 것입니다.